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금요일 아침 어떤 뉴스의 이면을 좀 들여다볼까요?
네. 4월 16일 오전 8시 52분. 아마 이 시간 얘기만 들으면 가슴이 먹먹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아, 예.
단원고 2학년 학생인 최덕하 군이 세월호 침몰 사실을 최초로 신고한 시간입니다.
8시 52분.
네. 그런데 이 시각 해경은 물론 청와대, 국정원, 국방부 모두 다른 데 정신이 팔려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예, 예.
불통 청와대, 먹통 정부, 그 행간을 살펴볼까 합니다.
다른 데 정신이 팔려 있었다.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사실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죠?
일단 해경과 소방본부부터 잠깐 먼저 정리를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죠.
이 최초 신고를 받은 전남 소방본부가 이 해상사고는 해경 소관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영역 다툼을 했다. 그래서 골든타임 21분을 허비했다. 이 사실이 확인이 됐고요.
네.
뒤늦게 침몰 사실을 전해들은 진도 VTS는 무려 30분 동안 세월호와 교신하면서도 현장 상황을 구조본부에 제대로 알리지 않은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관제탑은요.
네. 그럼 여기에 또 하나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500명 가까운 승객이 구조를 애타게 기다리는 그 시각에 대한민국호의 조타실, 청와대는 뭐하고 있었을까요?
청와대는 뭐 하고 있었느냐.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인데 청와대에서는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회의가 열리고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세월호 때문에 열린 회의가 아니라 그냥 정례회의가
아니라 일반적인 국가안보와 관련돼 있는 회의라고 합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열린 거 있었습니까?
오전 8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1시간 동안 회의를 했는데요.
예.
여기는 청와대, 국방부, 국정원 주요 책임자가 모두 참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주요 책임자가 모두 참석하고 있었으니까 그쪽으로 다 모여있는 자리에 보고만 제대로 들어갔으면 사실은 오히려 절호의 찬스이기도 해요.
네.
한 자리에 다 모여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호의 컨트롤 타워는 한마디로 먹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게 더 하나의 코미디 같은 사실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반 회사에서도 회의 중에 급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예. 똑똑 하고 들어가죠.
그렇죠. 들어가서 보고하죠.
그게 정상이죠.
회사에 불이 났습니다.
예.
그 안에 직원들이 갇혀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한가하게 회의할 수 있는 회사가 아무도 없겠죠.
당연하죠.
대한민국호의 조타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국정원 직원들이 9시 19분 세월호 침몰 사실을 언론 보도를 통해 자신들이 스스로 파악한 것도 아니고 언론 보도를 통해 확인한 뒤에 그 회의에 참석하고 있는 NSC 회의에 참석하고 있는 국정원 1차장에게 문자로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회의 중이시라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았답니다.
아.
회의가 끝난 뒤에야 상황 파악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많은 승객이 바닷속으로 가라앉으면서 응답하라 이렇게 애타게 외치고 있는데 대답은커녕 아무도 회의장에 직접 들어가서 직접 보고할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벙커에 들어가서 회의를 하기 때문일까요? 아무도 문을 잠가놓고 못 들어오게 했기 때문일까요? 왜 회의를 그 안에 들어가서 보고를 하지 못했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아니, 왜 전화 한 통화도 못했는가 저는 그 생각도 드는데. 그러니까 지금 일단 국정원 직원들이 이걸 파악하는 시간도 너무 늦어요. 9시 19분.
네, 굉장히 늦죠.
늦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가 이제 그 단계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늦게라도 알았으면 빨리 전화를 하든 뭘 하든 그 회의를 중단시키고 알렸어야 했는데 문자 하나 보내고 끝.
네. 네. 그래서 제가 불통 청와대 먹통정부라고 말씀드린 건데요.
예.
하나만 제가 묻고 싶습니다. 국가안보와 국민안전이 다른 건가요? NSC는 국가안보를 다루는 기구이기 때문에 국가안보회의를 하는 것이고 세월호 침몰 사고는 국민 안전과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국가안보를 다루는 기구에서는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한번 제가 청와대에 묻고 싶은데요. 이 대통령이 재난 대응 못했다고 호통치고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고 부득불 우기는 모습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이제 그러지 않아도 어제 김기춘 비서실장이 국회에 나와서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요. 이 현행법상 재난에 대한 최종 지휘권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있다. 한마디로 청와대는 컨트롤 타워가 아니다 이런 말을 다시 한번 확인한 건데요.
예.
정의당 정진우 의원이 대통령 훈령 318호 그 내용을 보면 거기에 이제 국가위기관리 기본지침이라는 게 있다.
예, 예.
여기에 국가안보실이 재난위기에 관한 종합관리를 수행한다고 돼 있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국가안보실은 청와대 안에 있는 기구니까 청와대가 컨트롤 타워라는 얘기인데요. 그러자 김 실장은 해경이 전문성이 없어서 구조를 잘하지 못했다. 이러면서 모든 책임을 해경 탓으로 돌렸습니다.
해경도 잘했다는 건 아닌데, <laughs> 물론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해경이 못했고 우리에겐 책임이 없다.
아, 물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것을 이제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 문제인데요. 왜 이렇게 재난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고 계속 부인을 하는 걸까요?
법과 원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부여서 그런가요? 국민 여론을 듣는 게 아니라 마치 법전을 펼쳐놓고 통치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통치가 아니라 정치만 하려고 하기 때문인데요. 국민의 소리가 뭔지, 국민 여론이 뭔지, 어떻게 해야 국민들의 얘기를 귀담아 들을 수 있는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권력 유지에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대통령의 정치적 부담을 지지 않을 것인가에만 그런 정치공학적 계산에만 매달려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이 좀 한마디로 블랙 코미디인데요. 청와대 주장이 맞다고 치더라도 행정안전부를 안전행정부로 바꾸고 재난컨트롤타워를 중대본으로 바꾼 사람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은 바꿔놓고 난 다음에 당신들이 알아서 하라. 나는 책임 없다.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예, 예.
한번 묻고 싶은데요. 이 청와대가 무슨 구름 위에 떠있는 궁전이고 대통령이 무슨 신도 아니고 말이죠. 인간들이 자유의지에 따라서 행동하도록 한 다음에 어느 순간 내려와서 잘못했다 이러면서 벼락 한번 푹 치면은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철사 국민들이 말이라고 해도 청와대는 아, 밥 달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들이 밥 달라고 하는데 청와대는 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소통부터 해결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이제 국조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부터 좀 관심을 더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지나치고 지나갈 뻔한 부분들 짚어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행간이었습니다. 잠시 후 뵙죠.